또 2014년 6월 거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디션 프로그램 현황 이 표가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데이터를 잡고요. 한번 컨트롤 C 이쪽에서 B2에서 오른쪽 마우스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원본열 너비 유지하면서 붙여넣기 해볼게요. 이거는 왜 에러가 날까요? 이렇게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있네요. 프로그램. 예. 아, 여기가 프로그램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, 여기는 프로그램이 아니죠. 그죠? 요 안에서는 지금 여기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죠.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요 영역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볼까요? 요게 오른쪽 한 개가 취해서 그럼 2가 되겠죠. 2라면은 SBS, 3이라면 2라면은 Mnet, 3이라면 온스타일, 1이라면 SBS 이렇게 나타나도록 하겠다. 아마 요렇게 될 것입니다. 요렇게 하고요. 요거를 드래그해서 요만큼 하고 컨트롤 엔터 이렇게 하면은 예, 제대로 표가 되겠죠. 자, 요거를 한번 문제가 어찌 되는가 봅시다. 장르가 음악이 아니고, 그러니까 장르, 그리고 또 개체 수가 2 이상, 개체 수를 컨트롤 클릭, 컨트롤 C에서 B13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. 장르가 뭐가 아니다고요? 음악이 아니다. 아니다. 음악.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개체 횟수가 2 이상이다. 크거나 같다. 2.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죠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니고니까 이렇게 같은 줄이죠. 전체 데이터 선택하시고요. 예, 데이터에서 고급 필터에서 다른 장소에 복사. 조건 범위는 이렇게 지정하시고 복사 범위를 요 밑에 요 정도점으로 해서 확인하면 결과값이 금방 나오죠. 요 지정하는 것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. 요번 거는 좀 많이 쉽습니다. 기능은 강력하면서 쓰기는 쉽습니다. 자, 기능은 강력하나 쓰기는 쉽다. 네, 좋네요. 결과표를 <clears throat> 채우기 없음 해놔 놓고 표 스타일 6을 한번 지정해 보라고 문제에서 그렇게 하네요. 표 스타일 보통 6입니다. 그래서 보통 6 요겁니다. 요거 확인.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결과값이 되겠습니다. 저장. 예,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늘 강의가 되겠습니다. 오늘 특별히 고급필터 부분을 배우셨는데, 예, 원본 표에서 어떤 조건에 맞는 결과값 표만 만들어낸다. 예를 들어서 요 안에서 합격자들만 추출해낸다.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하기 아주 적합하겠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